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찾아가는 유아놀이학교 곤지곤지잼잼 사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은 경기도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지원과 서병직 기부자의 후원으로 본 사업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만 삼 세에서 오 세 미취원 영유아들을 대상으로 맘앤베이비 전문 강사들이 직접 가정에 방문해서 아이들과 일대일 맞춤형 놀이학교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잠시 후 본 사업을 가정방문을 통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가정방문 수업 영준이 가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덕이 좀 높네요.
너무 높습니다.
<laughs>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늘은 찾아가는 유아놀이학교 곤지곤지잼잼 프로그램 방문차 가정방문 왔습니다.
수건 거기 있잖아.
어, 영준이가 되게 많이 기다려요.
잡아봐, 빼빼. 하나, 둘, 셋. 야!
음,
<laughs> 지금 이제 안 오시는 날이 몇 번 있었는데,
아, 어? 너 어떻게 알았어?
네.
그때마다 이제 언제 오냐고, 언제
음,
아이, 저 숟가락도 있고 다
오시냐고 계속 물어보고, 그리고 활동도
음,
있는데.
선생님이랑 한 사, 오십 분 하시,
팥 아니야, 이거.
음,
하는데 그 시간을 되게 집중을 해가지고 잘 하더라고요.
아니야. 이거.
그러면은 저도 아이가 좋아하니까 저도
음, 음.
<laughs> 어, 여기 앉아봐, 빨리.
좋고, 아직 영준이가 어린이집을 아직 안 다니고 있어서 그런 부분이 그러니까 그 지원해 주시는 게 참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선생님 앉아보자, 빨리. 거기 앉아봐. 어, 잠깐만 기다려봐. 어, 너 원래 그렇게 안 앉잖아.
네, 감사합니다. 그 기부자님께 그냥 한 말씀 많이 해주시면은.
어떻게 그렇게 돼? 선생님 안 되는데?
아, 네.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얘는 좀 틀린데?
네. <laughs>
앉아봐요. 빨리 일로 와봐. 가까이 와봐. 와봐. 오늘 선생님이 가져온 재료로 한번 우리 놀아볼까? 어? 놀아볼까? 대답을 안 하네, 오늘은. 왜 대답을 안 해?
대답하지.
어, 대답 안 하잖아.
대답하지.
대답하잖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돼서 너 이제 대답 안 하면은, 알지? 어?
아, 망치 때린 거.
이거 망치야. 알겠어? 어, 일단 선생님한테 수업을 할 건데 이거 한번 잡아봐. 어, 잡고 있어봐. 선생님 이거를 여기다 가운데 넣을 거야. 그럼 그거로 여기를 퍼서 여기를 만드는 거야. 어, 같이 선생님이랑 이렇게 한번 묻어볼까? 이거를? 어, 똑같이 봐. 아니, 거기다 말고 여기다라고, 여기다. 어, 거기다. 거기다 해봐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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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야, 그렇게 너무 하지 말고 튀기잖아. 빨리. 어, 이거 세워야 돼, 우리 영준아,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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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려봐, 더.
선생님이 여기 세우라고 미션을 주는 거야. 어, 여기다가 빨리 세워봐. 잠깐만 쓰러지잖아. 아, 왜 쓰러지기. 영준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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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서. 어, 빨리 빨리 여기다가 해주세요. 채워주세요 빨리. 어, 쓰러지면 안 돼요 여기. 이거 쓰러지면은 이걸로 한 대 맞는 거야 이렇게. 아, 알겠지? 채워주세요. 아, 뭐 하는 거야? 선생님한테 다 튀기잖아. 빨리 더 채워봐 빨리. 아, 잠깐만. 선생님 이거 발 묻어줄게. 어이, 발이 이거 뭐야? 닭발이야. 이거 뭐야 이거? 자, 올려줄게. 가만히 있어봐. 어, 발 이렇게 한번 세워볼까? 어, 세워봐. 선생님 발을 막 묻어줄게요. 아유, 우리 선생님이랑.
영준아, 선생님 저 먼저 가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영준아 안녕.
수, 수고하세요.
안녕.
수고하세요. 영준아, 이렇게 해서 한번 흔들어 주지.
<laughs> 안녕. 아, 안녕.
<laughs>
자, 오늘은 영준이 가정방문 수업 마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영준이가 에너지가 좀 많아가지고 남자 선생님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수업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어, 다음 시간에 또 영준이 집에 와서, 어, 가정방문 수업 진행하는 모습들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 네, 지금은 가정방문 수업 음, 강의 친구 만나보러 지금 성남시 이매동에 와 있습니다. 방문교사 선생님 오시면은 같이 수업 어떻게 진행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어떤 기관이든 어떤 학원이든 교육을 받을 수가 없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여기는 복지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저희 아이 사정을 다 이해해 주시고 그거를 다 교육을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받으면서 강의가 되게 많이 좋아지고 자신감을 되게 많이 얻었어요. 그리고 엄마가 아무리 집에서 이렇게 해주고 싶어도 저도 이제 전문 지식이 없고 이렇게 한계가 집에서 해주기에는 참 한계가 있었는데 이렇게 고정적으로 선생님이 와주셔서 이렇게 다양한 수업을 프로그램을 해주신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감사하고 너무너무 너무너무 이런 뭐 단비 같다고 해야 되나? 정말 저한테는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누군가 이렇게 수업을 받으면서 강의가 그래도 앞으로 좋아지고 있어요. 뭐 잘할 수 있어요라는 말을 들은 것도 어, 이 수업이 거의 처음이자 <laughs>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이런 좋은 말을 들은 적이 없었거든요. 항상 뭐 부정적으로 얘는 안 된다, 얘는 뭐 평생 이렇게 살 거다, 뭐 얼마, 얼만큼 해도 이렇게 얘는 나아질 수 없다고 했는데 여기 수업을 하시면 선생님이 한번 해보자, 얘 자, 좋아질 수 있다, 항상 어, 이렇게 아이가 지능이 발달되는 쪽으로 같이 노력해보자고 하시면서 이렇게 매주 이렇게 수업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정말 되게 감사한 복지관에서 정말 이런 좋은 프로그램 해주시고 이렇게 기부도 해주셔서 저한테 이렇게 좋은 정말 기회를 주셔서 저한테는 정말 너무너무 감사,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있어요. 이건 진심으로 정말 너무너무 저는 이 시간, 한 시간 한 시간이 저한테는 너무 소중해서 이게 매 시간마다 제가 기부자님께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면서 항상 수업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우주저야.
봐봐요.
우주저야.
여기다가 똑똑똑 올라오는 거 보였어? 올라오는 거 똑똑똑. 이쪽에서 마무리. 여기도 해봐. 섞일 수도 있어. 한번 더 해보자. 여기도 이렇게. 이걸 이제 한번 붙여볼까요? 강이가 아이스크림 만든 거?
네, 네.
강이 여기 한번 더 해보자. 색깔. 있어요, 강이야?
음, 이건 거였어.
아이스크림 먹고 있지.
네.
다시, <laughs> 다시, 다시 한번 해보자.
아구, 깨, 깨, 깨,
됐다. 여기도. 이것도 한번 떼볼까?
야, 구,
하나, 둘, 셋.
구,
어, 안 되는데. 다시 됐다. 어, 됐다.
왜,
강이가
구,
물이 많이 빠졌어요?
네.
됐어요? 자, 이번에는 <laughs> 이번에는 어떤 거 해볼까? 두 개 넣고 물티슈 넣고 톡톡 한번 눌러보자.
강희야, 선생님 저 이제 가볼게요. 네, 네네.
네.
네, 안녕 강희야.
안녕하세요.
응, 응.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영준이하고 강희 찾아가는 유아놀이학교 곤지곤지잼잼 가정방문 수업을 마치고 이제 복지관으로 귀가하는 길에 있습니다. 아이들 모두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다니고 있지 않다 보니 엄마 그리고 아이들 모두 음, 본 사업에 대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어, 본 사업을 위해 후원해 주신 서병직 기부자님 그리고 경기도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다음 또 찾아가는 유아놀이학교 수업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감사합니다.